폭죽을 신호로 문주를 겨냥한 발사 명령이 떨어집니다. 신호를 기다리는 스나이퍼.
저도 제 말이 틀리길 바랍니다. 오늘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무사히 내일 아침에 맞이할 수 있도록 여러분, 이 소식을 널리 알려주십시오. 부디 전쟁을 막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
발사된 폭주, 사정거리 내에 있는 두 사람. 바로 쏘지 않고 산호에게 들키고 나서 쏩니다. 배를 조준해 폭파시키는 게 더 쉽지만 난이도가 높은 문주의 가녀린 팔을 노립니다. 출장까지 다닐 실력은 아닌 듯한 스나이퍼.
이거 대고 3분간 꽉 눌러요.
산호 씨, 나 정말 괜찮아요.
내가 안 괜찮아요.
산호가 안 괜찮은 게 참 흐뭇합니다.